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서 들어오시고요. 7월 26일 정규시장 앞두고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미국 증시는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우리 증시도 양대 지수가 0.2%, 0.6% 상승 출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여전히 뭐 2차전지 관련주들이 또 오늘 핫한 모습이 나올 것으로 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압축 삼선은 피엔케이피부임상하고요. 미래나노텍 파마리서치인데 피엔케이피부임상 9% 상승인데 요거 대봉 LS의 효과입니다. 대봉 LS하고 같이 뭐 이렇게 엮이는 것 같아요. 자, 2차전지 미래나노텍하고 바이오 쪽 파마리서치 같이 보도록 하고 뉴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영일의
뉴스 살펴보면은 LG엔솔 그 이야기가 많이 나왔다, 그죠? 이륜 전기차 1, 2위 이란 쪽에, 인도 쪽에 배터리 공급한다라는 소식. 그래서 이제 나인테크하고 나라 M&D, 그 다음에 세아메카닉스 이쪽이 아침에 떠서 시작을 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약 진단 키트 관련해서 요거는 저 <clears throat> 나노엔텍을 갖다 좀 보는 것 같아요. 자, 폐배터리 재활용 시장 관련해서 2차전지 리사이클링 관련한 종목 하고요. 삼성전자 그 이재용이 직접 나섰다. 미래 먹거리 차량용 반도체 관련주 보도록 합니다. 양자 암호 관련해서 양자 관련주 보도록 하고요. 전기차 충전 관련주 EU에서 좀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로봇 관련해서 삼성 새로운 무기 나온다. 로봇 시장 대격변 예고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로봇 관련주 보도록 합니다. 그리고 네옴시티 관련주들 좀 핫하겠다 오늘, 그죠? 사우디 네옴은 현실이다. 한국 기업 연결하는 연락관 상주 추진. 그리고 바이오주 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곡물 관련주, 곡물 가격이 계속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특수효과 관련주들 같이 보도록 하죠. 자, 이제 뭐 50초 뒤면 정규시장 개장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22% 정도
자, 오늘 그 저기 예상 체결 상위 쪽을 보게 되면은요.
들어갔던 그룹주 가운데 하나고요.
자, 일단은 대봉 LS 피부 임상, 비만 치료제 관련, LG엔솔 2차전지 관련해서 나인테크, 나라엠앤디, 세아메카닉스, 신성이엔지 나와 있고요.
그리고 LS, 지주사 LS도 어제 상한가였는데 추가 상승 대기합니다. LS그룹 10% 정도의 오름세를 보여주면서 LS그룹주들 쪽으로의 강세 모습이 뚜렷하게 나타나면서 오늘 출발 앞두고 있다는 점.
2차전지, 미래생명자원, 곡물 관련주, 그리고 이수페타, LS, 요즘 어제부터 LS그룹주 난리 났다, 그죠?
그 밖에도 그룹주들이 더 있는데요. 이랜드 그룹주인데 26.2% 정도 나머지 LS.
여기에 KT 서브마린도 LS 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정규시장 개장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자, 나라셀라 쪽이 나오고 있고요. 나라 MND, 나라 MND 나인테크하고 그리고 세아메카 쪽이 강세다, 그죠?
7월 26일 수요일입니다. 금요일 증시 문이 열렸습니다. 오늘 장에서는 좀 차트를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아요. 코스닥이 어제 정말 많습니다. 개장 전부터 애플 하이닉스 실적 나왔고요. 그 밖에도 상당히 많은 종목들이 실적을 내주고 있습니다.
자, 코인테크가 나오고 있고, 프레스티지 바이오 <laughs> 어서 오시고요.
오늘 신규 상장 버넥트라는 종목이 신규 상장 예고돼 있고, 우리 증시가 바뀌면서 국내에서는 삼성전자 갤럭시 언팩 행사 있고요.
반갑습니다.
또 내일 새벽에는 FOMC 금리 결정도 나오니까 어닝도 나오는 국외 기대감 이벤트에 조금 더 정신을 바짝 차리고 오늘 장
자, 대봉 LS가 역시 VI 발동이다, 그죠? 피엔케이피부임상하고 미래 나노텍 쪽 강세, 상신 EDP 쪽은 어떻게 되나요?
그러면 오늘 우리 증시 어떤 흐름으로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지 그 살펴 알려주세요. 네, 간밤 미증시 3대 지수가 모두 오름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렇게 많이는 안 올라가네. 요거하고 그 다음에 저쪽에 그 좀 움직이는 게 아까 그 저기 알테오젠인가요?
장에서는 오늘 국내 증시 역시 양시장 모두 빨간불 켜면서 추가적인 상승 분위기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먼저 코스피 지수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테오젠 오리온에서 인수한다고 그랬는데 그 알테오젠 그 사장이 카트 놓은 것 같습니다.
현재 강보합권에서 다시 몸치를 되는 움직임 하고 있습니다. 현재 0.16% 오름세를 띠면서 2640선 기록하고 있고요.
다른 쪽이 또 좋은 쪽이 그 조건이 좋은 것 같아요.
전일 종가 대비로는 4.2%가량 상승 움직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나오고 있고 LNF도 나오고 있고 이렌테 엠플러스의 LNF 쪽 올라오고요.
다음으로 코스닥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이 어제 굉장히 좋았는데요. 5% 가까운 상승으로 마감을 했는데 오늘도 코스피보다는 조금 더 강한 탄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에코프로 쪽 조금 올라온다, 그죠?
현재 0.64% 상승하면서 5포인트가량의 오름세를 기록하고 있고요.
2.3, 에코프로 BM 쪽이 7%네요.
현재 구간 945포인트 선 이상 탄력적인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에코프로 HN 요거는 빠지고,
다음으로 수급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시장에서는 특징적으로 개인들의 매수세가 강하게 유입이 됐는데요.
전선아시아 쪽, LS 난리 났네.
코스피 쪽으로 개인이 1조 원 넘게 매수를 하면서 비중 순환 만들었습니다.
LS.
오늘 시장도 비슷한 흐름으로 예측이 되고 있는데요.
대봉이, 대봉이, 대봉이.
현재 개인이 홀로 순매수 포지션을 지탱하고 있고요. 외국인과 기관이 동반해서 매도 우위 포지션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어서 코스닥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 쪽에서는 그래도 오늘 외국인들의 자금이 같이 좀 유입이 되고 있는데요. 현재 개인과 외국인이 중심적으로 사들이는 반면에 기관만이 홀로 팔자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스페타 나오고 있고요.
이어서 업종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증시 전반적으로 분위기 좋으니까 3대 섹터부터 보도록 할 텐데요.
스페 반도체, 오로스테크의 코스9, 엠플러스,
먼저 철강금속 섹터가 강합니다. 요 근래 들어 포스코 홀딩스가 좀 강세를 띠면서 포스코 그룹 쪽으로 매수세가 강하게 유입이 되고 있는데요.
신성이엔지 쪽도 나오네요.
오늘도 철강금속 섹터가 가장 강한 탄력을 보이면서 2.4% 가까운 오름세를 기록하고 있고요. 그 뒤로 화학 섹터, 유통업종 역시 0.4%가량의 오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또 운수창고 섹터가 현재 강보합 좀 제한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밖에 종이목재 그리고 종이목재 업종도 강한 모습을 보이고요.
<coughs>
그래서 하락하고 있는 섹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구간 의료정밀 섹터가 1% 이상의 약세 움직임을 띠고 있습니다. 1.2% 가까이 하락세를 띠고 있고요. 또 그 뒤로 건설 섹터 역시 1% 가까이 하락 움직임을 띠고 있습니다. 의약품 업종, 음식료품, 전기가스 업종 순으로 하락 움직임 띠고 있는데요. 전반적으로 현재 1% 가까이 낙폭이 좀 크게 만들어지는 상황입니다. 다음으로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코스피가 탄력이 조금씩 둔화가 되면서 현재는 소폭의 약세 움직임을 띠고 있는데요. 현재 0.1% 가까이 낙폭을 좀 키워가고 있는데 그런 가운데 오늘 개장 전에 실적을 발표했던 SK하이닉스가 1% 상승 움직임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영업 손실을 기록을 했는데요. 2조 8,821억 원가량 영업 손실을 기록하면서 3분기 연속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자, LS
하지만 긍정적인 이슈는 또 매출과 영업 손실의 규모가 전분기 대비해서 좀 줄고 있다는 건데요.
네트워크스가 아씨 상이네.
이런 소식이 나오면서 반도체 업종이 좀 반등을 할 것인가라는 기대감이 나오면서 현재 SK하이닉스 쪽으로 좀 매수자금 쏠리고 있습니다.
포스코 퓨처엠이 3%대, 포스코 홀딩스가 4%대, LS 18%,
반면에 삼성전자가 현재 0.4% 가까이 하락 움직임 나오면서 반도체 업종 중심으로 좀 이렇게 차별화된 움직임이 나오고 있고요. 또 2차전지 셀업체들 가운데서 오늘 일제히 약세 움직임 띠고 있습니다.
LS 일렉 네트워크스도 29%, 일렉트릭하고 HM, 신성이엔지 쪽이 올라오고요.
LG에너지솔루션 이번에 인도 쪽으로 조금 전기차 시장 공략에 나선다는 움직임이 나왔지만 현재 0.3% 가까이 하락세를 띠고 있고요. 또 LG화학과 삼성 SDI 일제히 1% 이상의 하락세를 띠고 있습니다.
신성이엔지 스윙 쪽으로
또 오늘도 포스코 그룹주들은 강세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2750.
포스코홀딩스가 5% 이상의 강한 움직임 나오고 있고요. 포스코 퓨처엠이 동반해서 3%대 오름세를 띠고 있습니다. 또 어제 시장에서 현대차와 기아가 좀 강세를 띄었는데요.
자, EG <laughs> 이건 단타로 접근하시고 184, 18380,
이번에 현대차가 2분기 실적 발표를 앞두고 오늘 새벽에 발표가 앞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주가는 좀 눈치 보는 양상을 띠면서 0.6% 하락 움직임을 띠고 있고요.
380.
기아 역시 동반해서 1.1%대 하락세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이건홀딩스, 나노엔텍,
다음으로 코스닥 상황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 쪽 상황을 보시면요. 오늘도 에코프로 그룹도 강합니다. 에코프로비엠 현재 10% 가까이 상승 탄력 들어오고 있고요. 에코프로가 현재 138만 원 구간 터치하면서 현재 6% 가까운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또 LNF로 동반해서 3% 가까이 상승을 띠면서 2차전지 소재 종목군들 일제히 빨간불을 켜고 있고요.
에카프로, 나노신소재,
그리고 포스코DX가 현재 강보합권 수준에서 제한적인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이거는 스윙 쪽으로 좀 18만 6천원.
그 밖에 종목군들 일제히 약세 움직임을 띠고 있는데요. 어제장이 강했던 엔터주들 일제히 차익 매물 나오면서 하락세를 띠고 있습니다.
엠플러스 전선 아시아.
JYP엔터 3% 이상의 하락세 띠고 있고요.
<laughs>
SM이 동반해서 3.2% 가까이 빠지고 있습니다.
자, 이거 LS 전선 아시아요.
지금까지 대전 출발 상황 전해드렸습니다.
스윙 9350,
네, 오늘 장에서는 오르는 종목과 내리는 종목 비율은 여전합니다. 지수가 오르더라도 요즘 압도적으로 하락 종목이 많아서 이런 부분들 걱정 많으셨을 텐데 오늘도 여전합니다.
프로 2000,
상승 종목은 400개가 채 안 되는 상황. 400개 지금은 약간 넘네요.
신성에너지 현재가 매수 3340, 프로 2000,
400개 그리고 하락 종목은 2,000개 육박한 1,935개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레이저셀
이렇게 오른 종목만 오르는 상황인데 그렇다면 오르는 종목이 무엇인가?
스윙 쪽 14600.
LS그룹주도 연속장 나타내고 있다는 점 보이고요. 그리고 2차전지 내에서는 LG에너지솔루션 상위 종목들을 보십니다.
금량이 8%죠.
LG에너지솔루션 인도의 이 전기차 1, 2위 업체와 납품 계약을 맺었다라는 내용 전해드렸는데요.
나노신소재, 지성엔지가 이거 HPSP,
여기에 수혜를 받을 수 있는 LG에너지솔루션은 잠잠한데 여기에 납품을 하는 업체들 2차전지 종목군들 쪽으로 지금 양호한 움직임 띄고 있습니다.
반도체
또 특징이 있다면은 제약바이오 쪽에서 비만 치료제 쪽, 그동안 당뇨병 치료제 하던 업체들이라든지 이쪽으로 재차 맥이 들어가는데요.
HPSP 스윙 35,000.
펩트론이나 그리고 대봉LS도 지금 비만 치료제 개발했다 뭐 이런 내용 나오면서 대봉LS 그리고 대봉LS가 최대 주주로 있는 피엔케이피부임상 연결돼서 이 종목도 나란히 강세 흐름을 보여주면서 제약바이오 섹터 내에서는 비만 치료제 쪽으로 현재 키워드가 좀 집중되고 있는 모습을 나타냅니다.
솔루스첨단 스윙. 단타 300원.
리튬 쪽도 여전히 좀 좋고 확실히 2차전지가 주도권을 여전히 이어가고 있는 상황, 포스코 그룹주들도 현재 거래대금 상위를 차지하면서 포스코 그룹주, 에코프로 그룹도 만만치가 않네요.
TFE 스윙 성공.
에코프로 그룹주들 이쪽의 움직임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양 지수의 현재 색깔도 좀 엇갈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특징주 보겠습니다. 조선센터 어떤 쪽부터 볼까요?
네, 오늘 확실히 LS그룹이 급등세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그룹사 전체적으로 2차전지 사업에 대한 기대감이 나오면서 어제여서 오늘도 2만 기록하는 종목군들이 좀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
나노엔텍 단타
포스코그룹이 많이 오른 만큼 이번엔 다음 타자가 어디가 될 것인가 시장이 좀 많이 주목을 하고 있는데요.
4600.
이번에 비상장 LS의 계열사가 LS의 전기차 회사계약을 설립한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관련된 종목으로 묶이고 있습니다.
이 정도로 볼까요?